안녕하세요. 저는 부산대학교 고분자공학과의 성동기 교수입니다. 오늘은 저희 고분자 복합재료 연구실에서 진행하고 있는 연구 분야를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고분자 복합재료 연구실에서는 크게 두 가지 관점에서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복합재료 분야인 textile composite과 nano composite 두 분야입니다. Textile composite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자동차 등에서 경량화용 소재로 많이 이용이 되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수소 전기차에서 수소 저장 용기라든지 배터리 팩이라든지 또는 경량화 차체라든지 아주 다양한 그 응용 분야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분야에서는 기존의 좋은 물성을 가지는 경량화 소재인 복합재료를 조금 더 잘 만들 수 있는 공정에 대한 연구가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실에서는 기존의 열경화성 수지 기반 또는 최근 들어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열가소성 수지 기반의 복합재료를 효율적으로 고속으로 만들 수 있는 공정 개발을 위해서 성형 물성을 분석을 한다든지 또는 공정을 해석한다든지 그런 활동들을 통해서 우수한 품질의 복합재료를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는 연구를 진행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기존에 있는 공정을 더 좋게 하기 위한 공정 설계라든지 또는 기존의 공정을 의 단점을 완전히 극복하기 위한 새로운 공정의 제안이나 개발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Nano composite 분야에서는 아무래도 고분자가 가지고 있는 물성의 한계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나노 복합재료의 개념을 도입해서 물성 개선을 하는 쪽으로 연구를 진행하고 있고, 대표적으로 유연 전자소자에서 요구되는 유연 점착 필름 등에서 점착 성능과 기계적 물성을 동시에 향상시키기 위한 나노 복합재료 연구라든지, 그다음에 기존의 고분자가 가지고 있는 단점인 난연성을 개선하기 위한 나노 입자 도입 등을 통해서 기존의 고분자 소재가 가지고 있지 못한 물성의 한계를 뛰어넘는 그런 새로운 형태의 나노복합재료 또는 그 나노복합재료를 만드는 공정 개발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 저희 연구실에서 진행하고 있는 고분자 복합재료 관련 연구 분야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